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중국 드라마 추천 영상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넷플릭스, 웨이브, 티빙 같은 OTT 플랫폼에서 정주행할 수 있는 중드 중에서 가장 위험한 남주 캐릭터 TOP 오를 완벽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장월신명의 러윈시부터 창란결의 왕학체, 유리미인살의 성애, 호심의 후명우, 그리고 운지우의 장릉혁까지 이 다섯 명의 배우가 연기한 캐릭터들은 단순한 로맨스 판타지 남주가 아니에요. 중화권 드라마 역사상 가장 위험하지만 가장 매력적인 남자들이죠. 왜 수백만 명이 이 아시아 드라마 남주들에게 열광하는지 오늘 심층 분석으로 완벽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본격적인 캐릭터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보통 로맨스 드라마에서 사랑은 사람을 부드럽게 만들잖아요. 분노를 가라앉히고 폭력을 멈추게 하고 상대를 이해하게 만들죠. 그런데 중드는 정반대예요. 이천이십오 년 신작 드라마들을 포함해서 인기 드라마 순위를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순간 더 위험해지는 남주들이 항상 상위권이에요. 넷플릭스 드라마 TOP 십을 봐도 웨이브 드라마나 티빙 드라마 인기 순위를 봐도 마찬가지죠. 이런 중드 남주들의 특징을 총정리해보면 사랑은 구원이 아니라 방아쇠입니다. 사랑하는 순간 이 남자들은 더 이상 멈추지 않아요. 더 무서운 건요, 이런 남주들이 단순히 악역이 아니라는 겁니다. 처음엔 다들 선한 남자들이었어요. 그런데 단 한 여자를 사랑하는 순간 그 모든 게 뒤집힙니다. 왜일까요? 왜 중드는 세상을 구하는 히어로가 아니라 세상을 버리는 남자를 로맨스의 주인공으로 만들었을까요? 더 중요한 질문은 이거예요. 왜 우리는 이런 남자들을 보면서 무섭다고 생각하면서도 동시에 심쿵할까요? 그 답은 바로 이 다섯 명의 남주 속에 숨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드라마 리뷰와 함께 한 명씩 만나보시죠. 백삼십. 첫 번째로 분석할 캐릭터는 장월신명의 담태진, 배우 러윈시입니다. 이 드라마는 이천이십삼 년 완결 작품으로 현재 넷플릭스 추천 리스트와 웨이브 드라마 카테고리에서 몰아보기 가능합니다. 담태진을 한 문장으로 표현하면 세상이 날 버렸으니 나도 세상을 버린다예요. 담태진은 이야기 시작부터 죄인입니다. 그의 미래는 이미 정해져 있어요. 마신으로 각성해 세상을 멸망시킬 운명이죠. 이 드라마 해석에서 중요한 건 그가 아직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그럼에도 세상은 그를 미워하고 의심하고 결국 버립니다. 담태진의 인생에서 사랑은 늘 늦게 와요. 필요할 때는 없고 잃어버린 뒤에야 도착하죠. 그래서 이 남자는 사랑을 신뢰로 배우지 못합니다. 대신 집착과 파괴로 배우죠. 장월신명 명장면 중에서 담태진이 흑화하는 장면 기억하시나요? 여주 려소소가 자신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버렸다고 생각하는 순간 그는 세상 전체를 불태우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그의 스승이 무릎 꿇고 빌어도 막지 못했죠. 태진아, 내가 원하는 게 이게 아니잖아. 하지만 담태진의 대답은 차가워요. 이 세계가 너를 원하지 않으면 그 세계 자체가 틀린 거다. 이게 담태진의 논리예요. 그에게 사랑은 이 세계가 나를 버려도 너는 나를 버리지 않을까라는 질문이거든요. 더 소름 돋는 건 담태진이 시간을 되돌려 다시 려소소를 만났을 때예요. 그는 이번엔 다르게 하려고 노력해요. 그녀를 덜 사랑하려고, 거리를 두려고, 자신의 감정을 숨기려고 하죠. 하지만 결국 실패합니다. 사랑은 의지로 조절되는 게 아니니까요. 장월신명 오에스티를 들으면서 이 장면들을 정주행하면 담태진이 가장 위험한 이유를 알 수 있어요. 그가 잔인해서가 아닙니다. 세상을 포기하는 선택을 아무렇지 않게 할 수 있기 때문이죠. 뤄윈시의 연기는 배우 인터뷰에서도 화제가 됐는데요. 그는 담태진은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남자지만 여소소에게는 가장 안전한 남자라고 캐릭터를 정의했습니다. 두 번째는 창란결의 동방청창 배우 왕학체입니다. 이 작품은 이천이십오 년 중드 추천 리스트에서 빠질 수 없는 넷플릭스 드라마이자 티빙 드라마 최고 인기작이에요. 현재 OTT 추천 순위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죠. 동방청창의 핵심을 표현하면 감정이 없던 절대자가 사랑을 배우는 순간입니다. 이 스트리밍 서비스에서 드라마 완결까지 몰아보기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동방청창은 태어날 때부터 절대자예요. 원래부터 공감 능력이 필요 없는 위치에 있는 존재죠. 삼계의 최강자, 수만 년을 살아온 월족의 존자. 그에게 다른 존재들은 그저 약하고 무의미한 개미 같은 존재들이에요. 창란결 리뷰에서 가장 많이 언급되는 포인트가 뭐냐면 이 남자는 감정을 느끼는 게 아니라 배운다는 거예요. 이 차이가 엄청나게 무서워요. 동방청창에게 사랑은 깨닫는 게 아니라 각성이에요. 그는 후회하지 않고 망설이지 않고 설명하지도 않아요. 창란결 명장면 중 가장 소름 돋는 장면이 뭐냐면 여주 소란을 지키기 위해 천계 전체를 적으로 돌릴 때예요. 그녀를 건드리는 자는 나의 적이다. 신이든 마왕이든 천도든 상관없다. 그는 천계의 규칙도 신들의 분노도 심지어 여주의 만류조차 무시해요. 내가 틀린 게 아니다. 세상이 약한 거다. 이게 동방청창의 결론이에요. 여주를 선택한 그 순간부터 그는 이미 다른 모든 가능성을 삭제해버렸죠. 가장 충격적인 장면은 소란이 죽었다고 생각했을 때예요. 동방청창은 삼계를 얼려버려요. 모든 생명이 멈추고 시간이 정지하죠. 사랑은 그에게 윤리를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파괴를 정당화해 주었을 뿐이죠. 왕학체의 연기는 이 로맨스 판타지 장르에서 새로운 기준을 세웠다고 평가받아요.
세 번째는 유리미인살의 사봉, 배우 성희입니다. 유리는 이천이십일 년 완결된 웨이브 드라마이자 왓챠 드라마로 지금도 드라마 정주행 추천 리스트 상위권에 있는 작품이에요. 사봉의 본질을 한마디로 하면 가장 착한 남자가 가장 위험한 이유예요. 이 드라마 분석을 해보면 사봉은 이 다섯 명 중 가장 착한 남자예요. 그래서 가장 불안정합니다. 그는 화를 낼 수 없고 질투할 수 없고 사랑조차 죄가 돼요. 감정을 느끼는 순간 자기 자신이 부정당하죠. 왜냐하면 그는 마신의 그릇으로 태어났고 감정이 격해질수록 마신이 깨어나기 때문이에요. 상상해보세요. 사랑하는 사람이 다쳤는데 화를 낼 수 없는 남자. 이게 사봉의 인생이에요. 이 남자는 무너지지 않아요. 버텨요. 문제는 참아서 버틴 감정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유리미인살 리뷰에서 가장 많이 언급되는 장면, 사봉이 가장 처절한 순간은 언제였냐면 여주 추설령이 자신의 심장을 꺼내 달라고 부탁할 때예요. 사봉은 그 순간에도 참아요. 알았어. 내가 원한다면 줄게. 하지만 추설령이 그의 심장을 가지고 떠나버려요. 그리고 사봉은 깨달아요. 자신은 처음부터 사랑받은 게 아니라 이용당한 거였다는 걸. 이 캐릭터 분석의 핵심은 사봉의 마신성은 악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나치게 쌓인 선의 붕괴예요. 유리미인살 명장면 중 흑화한 사봉이 천계를 무너뜨리는 장면에서 그의 스승이 물어요. 사봉아, 넌 원래 이런 아이가 아니었잖아. 사봉의 대답은 이래요. 네, 말이 맞아요. 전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근데 이렇게 만든 건 누구죠? 성희의 연기는 이 장면에서 정점을 찍었는데요. 오티티 드라마 역사상 가장 강렬한 흑화 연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팬들은 사봉의 흑화를 응원했어요. 왜냐하면 그가 너무 오래, 너무 많이 참았기 때문이에요. 네 번째는 호심의 천녀, 배우 후명우입니다. 호심은 이천이십사 년 완결된 신작 드라마로 현재 넷플릭스 추천 TOP 십에 있는 인기 드라마예요. 천요의 핵심은 사랑이 아니라 각인이다입니다. 이 드라마 해석에서 중요한 건 천요는 이 다섯 명 중 유일하게 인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흑룡 요왕, 수천 년을 살아온 절대 포식자죠. 그에게 사랑은 인간들이 말하는 그런 감정이 아닙니다. 각인에 가깝습니다. 호심 리뷰에서 가장 화제가 된 장면. 천요가 여주 아내를 처음 만나는 장면을 보면 그는 단 삼 초 만에 결정합니다. 이 여자는 내 거다. 그 이후로는 그 어떤 논리도 설득도 협박도 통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여주 본인의 의사조차 중요하지 않아요. 호심 명장면 중 가장 충격적인 장면은 아내가 도망치려 할 때입니다. 내가 그렇게 생각하든 말든 이미 내 냄새가 배었어. 이 세상 어디를 가도 나는 너를 찾아낼 거야. 이게 협박이 아니라 사실 진술이라는 게 더 무섭습니다. 이 캐릭터 분석에서 천요가 다른 남주들과 결정적으로 다른 점은 그가 죄책감이 없다는 겁니다. 내 짝을 지키는 게 왜 잘못이야?
이게 천요의 논리예요. 그는 인간 사회의 규칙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호심 몰아보기 하시면 아실 거예요. 드라마 중반부의 아내가 다른 남자와 대화만 나눠도 천요는 질투합니다. 다시는 그녀에게 말 걸지 마. 눈도 마주치지 마. 숨도 같은 공간에서 쉬지 마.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죽어. 농담이 아닙니다. 진심입니다. 후명호의 연기는 이 장면에서 빛을 발했는데요. 중드남주 캐릭터 중에서도 가장 파격적인 캐릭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천요의 위험함은 통제 불가능이라는 데 있습니다. 그 누구의 말도 듣지 않습니다. 오직 자신의 본능만 따를 뿐이죠. 가장 무서운 장면은 아내가 부상당했을 때입니다. 천요는 그녀를 해친 자들이 속한 문파 전체를 쓸어버립니다. 내 짝을 다치게 한 대가야. 당연한 거지. 그는 복수가 과하다는 걸 압니다. 하지만 멈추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게 용의 방식이거든요. 호심 오에스티를 들으며 이 장면들을 다시 보면 팬들이 천요를 사랑하는 이유를 알 수 있어요. 그는 가장 위험하지만 동시에 가장 솔직하기 때문이에요. 너를 원한다. 그래서 가질 거다. 끝. 이 직설적임이 오히려 매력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운지우의 궁자우 배우 장릉혁입니다. 운지우는 이천이십삼 년 완결된 티빙 드라마이자 쿠팡플레이에서도 스트리밍 중인 작품이에요. 궁자우를 정의하면 가장 이성적인 남자가 가장 무섭다예요. 이 드라마 분석의 핵심, 궁자우는 이 다섯 명 중 가장 인간적으로 보입니다. 그냥 인간입니다. 그런데 그게 오히려 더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궁자우는 감정이 있는 상태에서 냉정하게 계산하는 남자거든요. 담태진처럼 폭주하지도 않고 동방청창처럼 감정을 모르지도 않고 사봉처럼 억누르지도 않고 천요처럼 본능적이지도 않습니다. 그는 모든 걸 알고 이해하고 그래도 실행합니다. 운지우 리뷰에서 가장 많이 언급되는 장면, 궁자우가 여주 운희삼을 처음 만났을 때부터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여자를 사랑하면 자신의 계획이 틀어질 거라는 걸. 하지만 실패하죠. 사랑은 의지로 막을 수 있는 게 아니니까요. 그래서 궁자우는 선택합니다. 계획을 수정하는 걸. 이게 이 남자가 무서운 이유입니다. 궁자우는 사랑을 계획에 포함시킵니다. 운지우 명장면 중 가장 충격적인 장면이 있습니다. 궁자우의 스승이 운희삼을 제거하려 하자 궁자우는 미리 알고 있었어요. 스승님이 그녀를 위협으로 볼 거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럼 왜 막지 않았느냐? 막을 수 없으니까요. 그래서 다른 방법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궁자우는 자신의 스승을 죽입니다. 직접, 망설임 없이.
너 후회하지 않겠느냐? 후회할 겁니다. 하지만 선택은 바꾸지 않을 겁니다. 이게 궁자우입니다. 그는 자신의 선택이 가져올 결과를 다 압니다. 하지만 그래도 합니다. 장릉혁의 연기는 이 장면에서 완성됐다고 평가받아요. 다른 남주들과의 차이를 완벽 정리해보면 담태진, 세상이 날 버렸으니 나도 버린다 반응적. 동방청창, 내가 옳다 확신. 사봉, 더 이상 참을 수 없다 폭발. 처녀, 이게 내 본능이다 본능. 궁자우, 이게 최선의 선택이다. 궁자우는 유일하게 시스템적으로 사랑을 지키는 남자예요. 운지우 정주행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드라마 후반부의 궁자우는 이미 육 개월 전부터 준비해둔 계획을 실행합니다. 천 개의 핵심 인물 세 명을 동시에 제거하고 탈출 루트를 열두 개 확보해두고 예비 은신처를 세 곳 마련해둡니다. 이걸 언제 다 준비했어요? 내가 위험할 거라는 걸 안 순간부터. 이게 궁자우의 사랑 방식입니다. 충동적으로 지키는 게 아니라 전략적으로 지킵니다. 가장 소름 돋는 건 그가 희생자 리스트를 작성한다는 겁니다. 운휘삼을 지키기 위해 제거해야 할 인물 열일곱 명. 희생 가능한 무고한 자 약 마흔 명. 감수 가능 여부 가능. 이 캐릭터 해석이 중요한 이유는 궁자우가 가장 위험한 이유는 예측 가능성이 없다는 겁니다. 궁자우는 이미 모든 가능성을 계산해뒀어요. 당신이 뭘 하든 어떻게 반응하든 이미 예상하고 대응책을 마련해뒀습니다. 운지우 오에스티를 들으며 드라마 최종화를 보면 운휘삼이 묻는 장면이 나와요. 당신, 나를 지키기 위해 세상 전체를 적으로 돌렸잖아요. 후회 안 해요? 후회는 해. 하지만 다시 돌아가도 똑같이 할 거야. 왜냐하면 너 없는 세상에서 사는 건 세상과 적이 되는 것보다 더 견딜 수 없거든. 이게 궁자우입니다. 감정적이지 않지만 선택은 극단적입니다. 장릉혁의 연기는 이 아시아 드라마 역사에 남을 명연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궁자우는 미친 게 아니라 너무 제정신이라서 무섭다. 맞습니다. 이 남자는 정신이 또렷한 상태에서 세상을 버릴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총정리 가이드로 들어가 볼게요. 이 다섯 남주 중에서 누가 가장 위험할까요? 재미있는 건 답이 관점에 따라 다르다는 겁니다. 만약 당신이 여주라면 가장 안전한 건 담태진입니다. 가장 위험한 건 처녀입니다. 만약 당신이 여주 주변 인물이라면 가장 위험한 건 궁자우입니다. 가장 안전한 건 사봉입니다. 만약 당신이 세상이라면 전부 다 위험합니다. 차이가 없어요. 이게 중드가 만든 남주들의 특징입니다. 이 완벽 정리를 해보면 이들에게 세상은 여주를 지키기 위한 배경일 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진짜 무서운 반전이 옵니다. 이 드라마들이 중국에서 엄청난 성공을 거뒀다는 사실입니다. 장월신명은 조회수 삼십억 뷰를 돌파했고 창란결은 왕학체를 최정상 배우로 만들었죠.
유리미인살은 방영 당시 중국 전역에서 사봉 흑화 밈이 폭발적으로 유행했습니다. 호심은 후명호의 대표작이 되었고, 운지우는 장릉혁의 냉정한 연기로 계산적 집착남 장르를 개척했어요. 왜일까요? 왜 이렇게 위험한 남자들이 사랑받을까요? 답은 현실의 반대급부에 있습니다. 현대 중국 여성들이 실제로 만나는 남자들은 커리어를 위해 연애를 뒤로 미루고 집안 체면을 위해 연애를 숨기고 위기 상황에서 책임을 회피합니다. 그런데 중드 남주들은 세상 전체가 반대해도 여주를 선택하고 신분도 지위도 버릴 수 있고 모든 위험을 혼자 감당합니다. 이게 로맨스 판타지가 강력한 이유예요. 현실에서 절대 만날 수 없으니까요. 더 흥미로운 건 이 남주들의 유형이 점점 진화한다는 겁니다. 일 세대 순정 남주에서 이 세대 냉혈 남주, 삼 세대 흑화 남주를 거쳐 사 세대 멸세금 남주까지. 우리가 오늘 본 다섯 남주는 모두 삼십사 세대입니다. 사랑은 그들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지 않았습니다. 더 위험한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도 시청자들은 환호합니다. 왜냐하면 그 위험이 자신을 향하지 않는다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 담태진의 파괴는 여소소를 위한 거고, 동방청창의 잔인함은 소란을 위한 거고, 사봉의 흑화는 저선기 때문이고, 처녀의 폭력은 아내를 지키기 위한 거고, 궁지우의 계산은 운위삼을 위한 겁니다. 즉, 시청자는 스스로를 여주에 투영하고 이 모든 위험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라고 상상합니다. 이게 중드가 만든 가장 강력한 마약입니다. 오늘 넷플릭스, 웨이브, 티빙 같은 OTT 플랫폼에서 스트리밍 중인 중드 위험한 남주 TOP 오를 완벽 정리해드렸습니다. 중드의 위험한 남주들은 공통점이 있어요. 사랑을 하면 멈추지 않고 선택을 축소합니다. 여주 하나를 선택한 순간 나머지는 전부 소모 가능한 자원으로 변해버리죠. 현실에서는 누구도 우리를 위해 세상을 버리지 않아요. 그런데 중드 남주들은 천지를 적으로 돌려도 마신으로 낙인 찍혀도 세상이 멸망해도 상관없어요. 중드는 우리에게 말해요. 사랑은 세상을 구하는 게 아니라 한 사람을 위해 세상을 버리는 거다. 솔직히 말하면 현실에서는 틀렸어요. 하지만 드라마 속에서는 이보다 더 강렬하고 더 아름답고 더 가슴 뛰는 사랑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알면서도 빠져들어요. 담태진의 절망적인 눈빛에 동방청창의 차갑지만 확고한 선택에 사봉에 무너지는 순간에 처녀의 폭력적인 소유욕에 궁지우의 냉정한 계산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다섯 남주 중에서 여러분이 제일 위험하다고 느낀 남자는 누구였나요?
아니면 가장 매력적이었던 남자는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선택이 궁금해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더 깊이 들어가 볼게요. 여주는 왜 항상 마왕의 봉인 장치가 되는가? 중드에서 여주의 역할과 그 이면의 메시지를 심층 분석해 볼게요. 이천이십오 년 중드 추천 리스트는 계속 업데이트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넷플릭스 드라마, 웨이브 드라마, 티빙 드라마 등 각 OTT 플랫폼별에 들어가서 드라마 몰아보기도 볼 수 있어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